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고자 하는 말씀은 요한 일서 삼 장 십일 절로 이십사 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사도 요한은 두 종류의 삶을 우리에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빛의 자녀요. 그리고 둘째는 그와 상반되는 어둠의 자녀입니다. 빛의 자녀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어둠의 자녀는 마귀의 자녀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삶을 사는데 어떻게 이 두 삶을 구별할 수 있는지를 오늘 본문 말씀이 우리에게 자세히 설명하고 있습니다. 세 가지로 그렇게 나눠서 우리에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 첫째는 사랑과 증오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사랑으로 우리가 사람들을 섬겨야 합니다. 그 사랑은 생명을 기꺼이 바치는 그러한 예수 그리스도를 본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 반대는 미움입니다. 증오입니다. 사람을 미워하는 것이죠. 이것을 가인을 예로 들어서 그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둘째는 생명과 죽음입니다. 생명이 있는 곳은 또 다른 생명을 제공하고 생명을 출생시킵니다. 그러나 사망은 다른 사람들까지도 죽게 하고 또 다른 사람들까지도 죽음으로 감염시킵니다. 그리고 셋째는 이것을 사랑과 또 이 생명을 지키기 위해서 자기 희생을 기꺼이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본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증오와 이 살인은 결국 사람을 죽이는 일에 사용하게 되죠. 그래서 사람들은 살인을 합니다. 이 살인이라는 것은 미움으로부터 증오로부터 시작됩니다. 여기서 살인은 그냥 사람의 목숨을 없애는 것으로만 얘기하는 것은 아닙니다. 이 세상의 대표적인 예가 그렇습니다. 세상은 사람들을 사용합니다. 사람들을 이용합니다. 사람들을 소모품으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세상의 대표적인 예는 사람을 쓰러뜨리는 것입니다. 사람을 어느 정도 자기가 사용하고 나면은 그 다음부터는 그 사람을 버리는 것입니다. 그러나 생명은 그렇지 않습니다. 생명은 사랑으로 기꺼이 자기를 희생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십삼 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은 세상에 너희를 미워하거든 이상히 여기지 말라라고 그렇게 사도 요한이 우리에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또 한 주간 삶을 사실 때 오늘 이 말씀을 가슴에 품고 정말 우리가 빛의 자녀로, 하나님의 자녀로 아, 정말 우리가 사랑을 하고 있는가, 아니면 증오를 하고 미워하고 있는가, 아니면 생명, 삶 쪽으로, 생명 쪽으로 우리가 치우치고 있는가, 아니면 죽음, 사망으로 내걷고 있는가. 그리고 우리가 정말 이 사랑과 생명을 지키기 위해서 희생이 있는가. 자기 희생이 많은 곳일수록 정말 많은 사람들이 살아납니다. 그리고 그렇지 않을 때는 사람들이 쓰러뜨리고 살인을 하고 미워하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받고 여러분들 꼭 사랑으로, 생명으로, 또 자기 희생으로 승리하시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